네, 에버소울 또 티어표 가져왔어요. 네, 게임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티어 변동이 이리저리 많은데 아마 이 정도가 거의 뭐 결론난 티어표가 아닐까 싶네요. 여기서 이제 살짝살짝 좀 움직이거나 그럴 것 같은데 어, 저뿐만 아니라 이제 스테이지 많이 깨신 분들 이야기도 참고해서 이렇게 주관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네, 저 첫 번째로 천사악마는 따로 분류했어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어, 이 둘은 아예 그냥 별개로 봅시다. 둘이 뭐 누가 더 좋냐 이런 얘기가 많은데 그냥 시너지 붙일 수가 있어서 시너지 이제 제한이 안 받기 때문에 좋고요. 천사는 그냥 좋다는 말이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악마가 좀 내려치기를 많이 당하던데 이 친구도 그냥 좋습니다. 특히 불사덱에 좀 조합 맞추면 더 좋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둘은 시너지적으로 너무 좋아서 약간 예외적으로 치겠습니다. 결국 근데 이 두 친구도 돌파가 좀 중복으로 많이 먹어야 되다 보니까 많이 힘든 것도 있어요. 영 티어 보겠습니다. 영 tier가 새로 생겼어요. 일 티어, 일 tier가 따로 있었고 영 tier 없었는데 영 tier로 클라라랑 비비안 올렸습니다. 어, 클라라를 왜 올렸냐라는 질문이 좀 있을 법도 한데요. 클라라 저도 이제 좋다는 얘기만 들었고 좋다 좋다 해가지고 어, 써봤을 때도 좋긴 했는데 실제로 직접 좀 비비는 곳에 써보니까 많이 좋아요. 진짜 엄청 좋아요. 힐량이 빈사 상태의 아군을 ultimate 한 방에 풀피로 만들 만큼 그냥 말도 안 되는 진짜 힐량을 보여줍니다. 네, 클라라 지금 진짜 너무 힐러로서 가장 압도적인 힐러라고 볼 수 있어요. 힐량 하나, 힐 하나밖에 없는데도 힐이 너무 세. 아, 그거 하나로 영 티어 둘만 합니다, 진짜. 그리고 비비안. 비비안은 어, 지금 엄청 떡상했죠? 이 친구는 이제 액티브를 쓰면 쓸수록 강해지는 스킬, 그리고 ultimate으로 적 전체 공격에 강력한 딜과 넘어뜨림까지, 그 외에 마나 회복 속도 증가라던가 이런 게 있는데 비비안은 뭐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어, <laughs> 말이 필요가 없어요. 요정덱에서 지금 말도 안 되는 사기라서 요정덱이 지금 가장 좋다는 평가받는 이유 중 하나가 이 비비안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일 티어 내려갔습니다. 일 tier는 클로이. 아, 이제 처음에는 안 좋다 안 좋다 했는데 뒤로 갈수록 도발이라는 value, 유물 꼈을 때 생존력 등등등 굉장히 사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페트라를 원래 영 tier로 뒀다가 내렸습니다. 이유가 단독으로 성능만 봤을 때는 얘가 탱커 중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고, 예, 가장 딜도 강-, 가장 강한 그런 친구인데 결국에는 지금 불사덱이 조합이 좀 맞추기 어렵다 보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조합 맞춰서 썼을 때 효율이 안, 나, 안 좋다 보니까 일 티어 내렸습니다. 예, 그리고 클로이랑 또 비교했을 때 도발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조금 어그로도 못 끌어당기고 그런 것 때문에 어, 클로이랑, 클로이보다 높게 치긴 좀 아쉽다. 이런 것 때문에 좀 내렸습니다. 예, 제클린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아, 얘는 시작하자마자 상대 뒷열 잘라먹는 미친놈이라서 피브이피에서도 굉장히 좋고 일반적인 스테이지에서도 상대 뒷열 딜러부터 잘라먹고 자르는 것도 자르는 것도 들어와서 은신해 써가지고 어그로도 안 끌리는, 예, 굉장히 사기적인 친구라서 일 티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캐서린, 캐서린도 value 높은 힐러죠. 무적이라는 힐, 그리고 보호막 등등으로 여전히 좋고요. 네, 도라, 도라도 여전히 좋습니다. 딜만 따지고 보면은 도라가 정말 강하죠. 네, 그런데 본인 피를 너무 많이 깎아먹는 것 때문에 체력 비례들 이런 거 들어오거나 이제 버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영 티어까지는 줄 수는 없는 그런 친구입니다. 딜량 하나는 진짜 지려요, 근데 얘가. 아, 탈리아. 탈리아도 요정deck에서 value가 높은 굉장히 사기. 뭐 요정deck 아니더라도 쓰는 경우가 많아요. 어, 존재만 해도 공buff 방buff 들어가고 아군 보호막에다가 아군 체력 회복에 마-, 또 마지막으로 마나 회-, 회복까지. 네, 개사기입니다. 그리고 나이아. 나이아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티어로다가 올렸습니다. 이게 확실히 딜이 엄청 세요. 특히 피브이피에서도 수면이란 게 value가 높고 일반적인 스테이지에서 뒷열 잘라먹을 때 굉장히 강합니다. 나이아만 제대로 캐놨다면은 그냥 한 방 ultimate 딱 한 방에 뒷열 다 잘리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냥, 그, 그냥 그리고 수면이란 씨씨도 굉장히 강하고. 네. 그 다음에 일 점 오 티어입니다. 일 점 오 티어는 메피, 클, 클레르, 아, 이름 헷갈려. 클레르, 하루 이렇게 줬어요. 하루는 이 티어 줄까 일 점 오 티어 할까 하다가 일 점 오 티어 줬습니다. 네, 그 이유가 일단은 뭐 하루가 유물 꼈을 때 어그로를 안 끄는 것도 있고 단일들이 굉장히 세요. 어, 여기서 미리암하고 비교할 수 있는데 미리암이, 미리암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택을 쌓아야지 센 경우가 있-, 좀 세다 보니까 게다가 이 스택을 액티브로 한번 소모하고 ultimate를 써버리면은 어, 마탄이 없어가지고 데미지가 제대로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현재 미리암은 이 티어 줬고 하루는 그런 제한이 딱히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일 점 오 티어 줬는데 하루도 사실 야수 deck one tool이라서 그나마 이제 영 티어에 클라라가 있다 보니까 쓸 수 있는, 조합 맞출 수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일 점 오 티어 줬습니다. 메피입니다. 메피는 첫날에 비해서 티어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좋아요. 네, 이제 디버프가 워낙에 사기고 액티브 스킬로 일렬로 쭉 드는 것도 사기고 뭐 이제 와서는 ultimate skill을 쓸 이유가 없어졌는데 다른 애 쓰느라 그럼에도 디버프가 워낙에 사기라서 일 점 오 도 줬고요. 네, 클레르 같은 경우는, 어, 원래는 첫, 첫 오픈 때는 여기 줬다가, 어, 클로이 같은 이런 친구들이 value가 너무 높다는 게 확실히 지금 밝혀지고 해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티어까지 내리기 좀 그래요. 그래도 이 친구가, 어, 전열 들어가서 혼자 힐하고 어그로 끌고 하는 거는 확실히 성능이 좋아서 이 티어까지 내릴 수는 없다. 일 점 오 티어가 적당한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티어. 미리암은 설명드렸죠. 네, 스택을 쌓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어, 생각보다 단일들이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애들에 비해서 그렇게 강력한 느낌이 안 든다는 게 좀 큽니다. 네, 좋긴 좋지만. 그 다음에 캐서린, 맞나? <laughs> 헷갈려. 제이드. 예, 실수. 실수. 예, 제이드인데, 제이드는 ultimate one tool입니다. 지금은. 나중 되면은 이제 확률형 몇 퍼센트 확률로 추가 데미지 이런 얘가 조합이 맞춰진다면은 확실히 제이드는 떡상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제이드가 ultimate 썼을 때 장점을 이제 전, 적 전체 기절이라는 건데 그거 빼고는 딱히 그래서 ultimate skill을 제이드한테 주기 좀 애매한 경우도 있다 보니까 어, 이 티어 적당히 좋은 친구라서 좋습니다. 니콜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이 게임에서 회피가 사기고 명중이 사기고라고는 했지만 음, 그렇다고 해서 위쪽에 있는 딜러들에 비해서 범용성이 높진 않습니다. 어, 이 친구가 어, 좀 스킬이 범위가 넓었으면은 좀 티어 높아졌을 거예요. 근데 스킬 범위가 애매한 경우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티어를 상당히 높게 주긴 힘들었다. 자, 그 다음에 린지입니다. 린지도 저번에서는 일 점 오 티어였는데 이 티어 내렸어요. 확실히 한 팔 스테이지까지는 쓸, 한 칠, 팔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 올라오니까 린지가 못 버팁니다. 얘가 이제 어그로를 빼준다는 게 있는데 전열에 때리다가 이게 후방으로 들어가서 어그로를 분산시켜준다, 그게 있는데 이게 스테이지를 비비면 비빌수록 린지가 어그로를 끌기 전에 죽거나 어그로를 끌자마자 죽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서 조금 마이너스가 있어요. 물론 살아만 남는다면은 상대 어그로 빼면서 상대 뒷열 잘라 먹으면서 그런 걸 많이 보여주는데 어, 그래도 몸이 좀 많이 약해가지고 좀 덜하다. 또 제클린 약간 하이원 느낌이 좀 많이, 많이 나긴 하죠. 세긴 세지만. 자, 순이. 아마 여기서 순이가 가장 <laughs> 티어가 더 변동이 큰 애 중에 한 명일 겁니다. 순이도 처음에는 일 티어 취급받다가 내려온 이유가 야수 덱이 안 좋은 게 일단 가장 크고, 순이가 다른 애들 비해서 확실히 value가 떨어진다, 탱커에 비해서. 물론 이제 버티는 건 보면은 거의 클레어랑 동급인데 그냥 야수형이라는 거에서 마이너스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정말 아쉽게도 얘는. 얘가 인간형이거나 요정형이었다 하면은 막 일 점 오 티어에서 일 티어까지 줄만한데 어, 야수 덱이 구리다. 어, 이 둘도, 어, 이 둘은 세트로 봅니다. 개별로 안 봐요. 개별로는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세트로 봤을 때, 어, 이 티어 정도 된다라고 봅니다. 일 티어나 일 점 오 티어 중 좀, 조금 아쉬워요. 그냥 특히 미카가 좀 시야는 힐량이 좀 넉넉한데 미카가 다른 딜러들에 비해서 메리트가 큰 느낌이 확실히 안 듭니다. 삼 티어. 삼 티어 쪽은 프림, 뭐 나머지 이렇게 네 명 좋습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쓰는데 어, 레베카 같은 경우는 좋은 것 같지만 이제 범위가 너무 구덩이 구덩이여가지고 적 전체보다 좀 더 넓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무난하고 무난하고 무난합니다. 프림 같은 경우도 무난한 힐러인데 힐러 중에서 가장 안 좋은 힐러로 평가받고 있어요 지금. 이렇다 보니까 불사덱이 지금 많이 안 좋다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네. 이제 사 티어 쪽은 이렇게 배치했습니다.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썼을 때, 다 썼을 때 안 좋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세 명 썼을 때 되게 안 좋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세 명은, 아니 네 명, 얘는 무난하고 내려는 무난하고 나머지 네 명 안 좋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떻게 나중에 재발견 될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지금으로서는 많이 별로입니다. 예. 딱 보시면은, 어, 불사형이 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죠. 메롱이죠. 밑에 너무 티어가 많이 낮죠. 그러다 보니까, 어, 불사가 조금 지금 힘들고, 전체적으로 요정덱이 지금 평가를 가장 좋게 받고 있어요. 티어만 보셔도 요정덱에 영 티어, 일 티어, 일 티어, 일 티어, 어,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올라있다 보니까 요정덱을 자주 씁니다.
그게 아니라면 인간형 덱을 쓰든가 어, 이런데 뭐 본인이 갖고 있는 캐릭터에 따라서 음, 따라서 적절하게 잘 맞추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끝.